But Moses said to the people, "Do not fear, stand by and see the salvation of the Lord, which he will perform for you today. For the Egyptians whom you have seen today, you will never see them again, ever. The Lord will fight for you while you keep silent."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온갖 두려움이 얼마나 간교한 마귀의 사기질인지 여러분 알고 있나요? 몇 번 실패했다고 두려움에 사로잡혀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거 얼마나 어이없는 일입니까? 무슨 문제 좀 생기고 그랬다고 두려움에 사로잡혀 포기하게 되는 거 얼마나 어이없는 일이에요? 이게 얼마나 악질적인 마귀의 사기질입니까? 아기가 제대로 걸음마를 하기 위해서는 시행착오가 있는 법이에요. 넘어지는 과정을 거쳐야 되는 거죠. 실패는 당연한 겁니다. 실패가 있어야 성공이 있는 거예요. 홈런을 많이 치는 타자일수록 삼진 아웃이 많은 것이 당연하지 않겠어요? 위대한 홈런왕 베이비 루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알지요? 천삼백삼십 번 삼진 아웃을 당했습니다. 무지하게 많이 당했죠. 근데 이 사람은 위대한 홈런왕이에요. 칠백십사 개 홈런을 때렸습니다. 영국의 소설가 존 크래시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오백육십사 권의 책을 출판한 대작가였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이전에 수많은 출판사로부터 거절을 무지하게 많이 당했는데 무려 칠백오십삼 번의 거절을 당했다는 거예요. 근데 결국은 대작가가 됐습니다. 반드시 승리자가 될 성도 여러분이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면 마귀만 좋아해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마귀한테 얕보이고 지배를 당합니다. 어떤 학자가 이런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이런 연구 결과를 내놓았어요. 이거를 연구를 한 거예요. 개들이 어떤 사람한테는 유난히 많이 짖는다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에게는 별로 짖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기에 대한 연구를 한 거예요. 나는 굳이 연구를 안 해도 이거 다 알 것 같은데, 개들은요, 뭔가 마음 약한 사람이 그 어떤 두려움을 품고서 자기 앞을 지나가게 되면 그걸 본능적으로 알아차린다는 거죠. 그 사람이 떨고 있는 미세한 진동이 개의 촉감에 전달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격렬하게 막 짖어댄다는 거죠. 존귀하고 보배로운 성도 여러분이요, 마귀가 이와 같습니다. 마귀가 꼭 부정적인 의미에서의 개와 같습니다.
빌립보 삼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고 그러셨어요. 계시록 이십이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천국 밖에 있을 거다 말씀하셨습니다. 개들을 삼가고 개들을 배후에서 조종하는 마귀의 사기질을 물리치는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링컨이 애용하던 성경이, 링컨 대통령이 애용하던 성경이 지금도 워싱턴 박물관에 보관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근데 그 성경 속에 유난히 손때가 많이 묻은 곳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페이지의 같은 부분을 링컨 대통령이 수없이 많이 평생을 통해 손가락으로 누르고 문질러 가지고 생긴 자국이에요. 거기가 어딜까요? 시편 삼십사 편 사 절 말씀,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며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이 말씀을 마르고 닳도록 링컨 대통령은 암송하고 읽고 그랬나 봐요. 과거 루마니아의 공산치하에서 박해를 받던 리차드 범브란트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있었습니다. 이분이 옥중에서 성경을 읽을 때 두려워 말라는 말씀이 성경에 너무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대체 몇 번 정도 이 말씀이 쓰여져 있는가 이렇게 세봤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삼백육십오 번이 적혀 있었다는 겁니다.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삼백육십오 번이요. 하나님의 의도가 아닐까요? 존귀한 그리스도인 여러분, 매일같이 우리에게 새로운 두려움이 생깁니다. 새로운 염려거리가 생깁니다. 그러므로 매일같이 두려워하지 말라는 주님의 말씀을 날마다 새롭게 듣고 날마다 새롭게 되새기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은 가만히 있으라고 그러셨어요. 가만히 좀 있으라고 그러셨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실지 좀 지켜보라고 그러셨어요. 주님이 어떻게 역사하실지 좀 보라고 그러셨어요. 어떤 반전을 이루실지 좀 가만히 지켜보라고 그러셨습니다. 슬퍼하지 말라는 거예요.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요동하지 말고 흔들리지 말라는 거지. 주님을 좀 전폭적으로 신뢰하라는 거예요. 기대하고 기도하며 기뻐하라는 겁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오 절 말씀, 그러므로 여러분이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따라서 하실까요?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어야 되는 거예요. 참된 믿음은 항상 한 걸음 더 나가는 거예요. 참으로 주님 믿는다면, 참으로 신뢰한다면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 도리어 더 믿음으로 기뻐하는 거죠. 이거야말로 진짜 믿음이에요. 이거야말로, 이거야말로 위대한 믿음입니다. 크리스천 여러분이요, 여러분 주님 믿습니까? 정말 신뢰합니까? 여러분을 향한 주님의 생각이 항상 선하다는 걸 알아요? 자녀를 향한 부모의 생각은 항상 선한 생각이잖아요. 자녀가 잘 되기를 소원하잖아요. 주님의 마음은 그보다 훨씬 더 선하다는 걸 알고 있나요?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을 하나님이 좀 잘 아시겠습니까? 근데 뭐라고 하셨는 거니? 평안이라고 그랬어요. 재앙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 내 생각이라 말씀하셨습니다. 믿는다면 기뻐해야죠. 참으로 믿는다면 더 기뻐해야죠. 이 기쁨은 때로는 자연스러운 기쁨이 아닐 수도 있겠습니다. 이 기쁨은 때로는 의지적인 기쁨이어야 되는 거예요. 성도여, 자연스러운 기쁨이 튀어나오지 않아도 때로는 의지적인 기쁨으로 기뻐하는 여러분 되기 바래요. 우선 마음 바꿔야 됩니다. 그리고 의지적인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하실 거야. 반드시 될 거야. 이 상황이 바뀔 거야. 주님 내 편이시잖아. 주님이 나를 너무 사랑하시잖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잖아. 그리고 이어서 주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주님 감사합니다. 미래를 확신하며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확신하며 감사합니다. 주님의 계획을 확신하며 감사합니다. 내가 행복하기를 나보다 더 원하시는 주님이 역사하시고 도와주실 줄로 믿고 감사합니다. 그러면 기쁨이 터지는 거죠. 찬미의 제사가 안 나올 수가 없는 거죠. 기자돌림 세 쌍둥이 지난주에 소개했는데 오늘은 네 쌍둥이 소개합니다. 기대와 기도와 기쁨이요. 그리고 백선기요. 네 쌍둥이. 이제 뭐만 남았습니까? 기다리는 것만 남은 거예요. 왜? 응답하시고 도와주시고 이루어지신 건 뭐 당연한 거예요. 그건 다 되는 거예요. 근데 시기가 다르거든요. 이 사람에게는 빨리, 저 사람에게는 늦게 이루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똑같은 사람이라도 이때는 빨리, 저 때는 늦게 이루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시기가 다릅니다. 도와주시고 이루어주시는 건 기정사실이에요. 근데 시기가 다르다 얘기해요. 그러니 당연히 기다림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기자돌림이 다섯 쌍둥이가 됐네. 기대, 기도, 기쁨, 기다림이요. 그리고 백성기. 거기에 두 쌍둥이가 더해집니다. 일곱 쌍둥이요. 기적과 용기가 더해지면 일곱 쌍둥이가 되는 거예요. 성공의 비결 세 가지를 소개할게요. 이 세 가지만 겸비되어 있으면 그리스도인은 반드시 성공을 이루게 됩니다. 첫째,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분야에서 여러분이 맡은 그 모든 것들을 학습하고 배우고 연구해야 되는 거예요. 둘째, 실천해야 되는 거예요. 학습하고 배우고 연구한 것을 부지런히 실행에 옮겨야 되는 거예요. 부지런해야 되는 거지. 셋째, 기다려야 되는 겁니다. 내 할 바를 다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는 거지. 온 천하보다 존귀한 여러분이여, 기다리다 이 기다림으로 기다리다 허송세월 보내는 분은 없을 줄로 깨닫게 되기 바랍니다. 이 기다림으로 기다리다가 허탕치는 일은 없는 줄로 믿게 되기 바랍니다. 왜? 하나님은 잊지 않으시는 분이시니까요.
하나님은 세 가지를 절대 잊지 않으십니다. 첫째, 하나님은 나를 향한 우리를 향한 약속을 절대 잊지 않으십니다. 약속을 잊지 않으셔요. 둘째, 하나님은 우리가 처한 모든 상황을 절대 잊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처한 모든 어려움을 절대 잊지 않으십니다. 셋째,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절대 잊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이 옛날에 했던 어떤 한마디의 기도라도 우리 하나님이 절대 잊으시는 법이 없어요. 믿습니까? 그럼 기다릴 수 있는 거죠. 사람은 어딘가 믿는 구석이 있을 때 잠잠히 기다릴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기다릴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구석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몰라도 우리에게 믿는 구석이 있어요. 사람들이 이해 못해도 나에게 믿는 구석이 있다고요. 사람들이 코웃음 쳐도 나에게, 우리에게 믿는 구석이 있다고요. 영적인 거장 웨슬레 형제요. 요한 웨슬레와 찰스 웨슬레 형제, 이 두, 두 형제는 영적인 거장이에요. 이분들이 젊었을 때 일입니다. 선교를 하러 갔다가 실패하고 낙심 가운데 돌아오는 길이에요. 근데 설상가상으로 대서양 한복판에서 큰 풍랑을 만난 거예요. 그들은 낙심, 낙심한 중이었는데 가뜩이나 풍랑을 만나니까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근데 한쪽에서 몇 사람이 찬송과 기도 중에 너무너무 평안이 태연히 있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모라비안파 기독교인들이었는데요. 웨슬리 형제가 놀라워서 물어봅니다. 당신들은 어떻게 이럴 수 있는 겁니까? 물어봤어요. 근데 이 사람들의 대답이 너무 간단해. 이런 풍랑 중에도 나의 하나님이 계시니까요. 예. 사람들이 놀라운 평안을 알겠습니까? 사람들이 이 위대한 믿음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웨슬리 형제는 이해한 거예요. 웨슬리 형제는 이 놀라운 평안을 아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회개합니다. 목적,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그들은 곧바로 발걸음을 돌려가지고 선교 현장으로 돌아갔다고 그러는 거예요. 신실한 성도 여러분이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의 하나님을 믿고 찬송하며 잠잠히 기다릴 줄 아는 성도가 되기 바래요. 주님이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겹칠 때 주님 날 도와 주소서. 외치는 이 소리 귀 기울이시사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얼마나 약하고 피곤한 이 인생인지, 게다가 우리가 가는 길은 폭풍 흑암 속이 왜 이렇게 많은지, 힘들 때가 왜 이렇게 많은지, 고난이 겹칠 때가 왜 이렇게 많은지. 그러나 괜찮습니다. 나의 주님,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까닭입니다. 주님여, 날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이 연약한 손을 꼭 잡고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희한한 말씀하셨습니다. 뭐라고 그러셨습니까? 야, 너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그러셨어요. 출애굽기 십사 장 십오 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가게 하라 그랬어요. 부르짖는다는 게 뭐예요? 뭐 간단해요. 큰 소리로 기도한다 그런 뜻이에요. 따라서 오늘 이 말씀은 무슨 뜻인고 하니, 야, 너 어찌하여 내게 소리질러 기도만 하고 있느냐, 이렇게 꾸짖는 말씀이에요. 아니, 세상에 기도한다고 혼내시다니, 하나님이 기도한다고 혼내시다니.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기도는 당연히 가짜 기도가 아니지 않습니까? 모세 기도는 진실한 기도예요. 절박한 기도, 간절한 기도예요. 더구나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대위기 상황이잖아요. 아니, 지금 모세가 기도 안 할 상황입니까? 기도할 상황이잖아요. 우리가 보기에는 기도밖에는 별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앞은 바다입니다. 뒤에는 애굽 군대가 막 애굽 군대가 자기를 노리고 있는 거예요. 공격, 공격하려고 그러고 있는 거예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 자기를 믿고 따라주는 게 아니었습니다. 도리어 막 원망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이렇게 암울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어디 기댈 데가 없잖아요. 어디 비빌 언덕이 없잖아요. 사면초가도 이런 사면초가 없는 거예요. 너무 답답한 상황이에요. 너무 한심스러운 상황이에요. 기도를 안 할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 기도 외에는 답이 없는 거 아닙니까? 더구나 믿음의 사람 모세는 원 많은 백성들에게 큰 소리 쳐놨잖아요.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또다시는 영원히 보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막 그랬잖아요. 큰 소리 쳐놨는데 인간적으로 보면 답답하고 한심스러운 상황이니까 기도하는 게 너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간절히 부르짖어 간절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근데도 하나님 기도를 나무라셨어요. 이 기도를요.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고 있느냐? 하나님 그러셨습니다. 왜? 이 말씀의 의미가 뭘까요? 하나님 왜 대체 기도한다고 혼내시는 걸까요?
여러분이요, 하나님 당신이 이미 약속하신 사항에 대해서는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행동하는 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잘 모른다면, 하나님의 뜻을 잘 모른다면, 하나님의 의도를 잘 모른다면 간절히 엎드려 부르짖어 기도해야 마땅하죠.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해야 좋습니까? 우리가 항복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행할 바를 알려주시기 원합니다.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 마땅하죠. 하지만 하나님은 이미 이스라엘의 가나안행을 약속하셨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이 약속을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어떤 식으로 일어날지도 모세는 잘 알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가 그랬잖아요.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그랬잖아요. 애굽 사람들 죽는다는 거거든. 애굽 사람들이 다시는 너희를 괴롭히지 못할 거라는 거거든. 이게 하나님이 어떻게 구원하실지 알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 문제를 놓고 더 이상 기도할 필요가 없는 거죠. 항복해야 되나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기도할 필요가 없는 거죠. 항복, 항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으니까요. 하나님 도와주세요라고 기도할 필요도 없는 거, 도와주실 건 너무 뻔히 알고 있는 거니까. 어디로 가야 됩니까? 하나님 기도할 필요도 없는 거지. 거기서 갈 데가 어디에 있습니까? 한 군데밖에 없잖아요. 애굽으로 돌아갈 수는 없는 거잖아요. 가나안으로 가야 되는 거잖아요. 가나안으로 가려면 바로 홍해를 건너야 되는 거거든. 그러니 하나님은 홍해를 건너게 하실 거예요. 그렇죠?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은 모세에게 어떻게 하라고 하신 겁니까? 모세에게 기도를 중단하고 뭘 하라고 하신 거예요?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에 보니까 야, 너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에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게 될 거다 말씀하셨습니다. 때로 우리는 기도만이 믿음이고 기도만이 신자가 해야 될 일인 줄로 착각할 때가 많이 있어요. 물론 기도는 믿음이에요. 기도는 가장 중요한 신앙 행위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믿음의 전부인 건 절대 아니에요. 기도만으로 안 된다 얘기예요. 확신을 가지고 일어나는 게 필요한 거죠. 그게 믿음이에요. 재빨리 행동을 옮기는 것도 믿음이라고요. 때로는 기도를 중단하고 일어서야 될 때도 있는 거예요. 기도를 중단하고 바로 행동으로 어떤 행동을 옮겨야 될 필요가 있을 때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모른다면 당연히 부르짖어 기도해야 마땅하죠. 하지만 존귀한 신자 여러분이요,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여러분이 분명히 알고 있다면, 하나님의 그 약속, 그 말씀, 그 뜻을 확실히 알고 있다면 확신을 가지고 일어서서 당장 어떤 구체적인 행동을 옮길 줄 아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은 선언하십니다. 이제 당신, 하나님 당신 영광을 얻게 될 거라고 선언하시는 거예요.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지 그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병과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니 내가 바로와 그의 병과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어요. 우리 하나님 영광 받기 소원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을, 그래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고, 그래야 하나님의 복을 많이 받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 기뻐하신가? 영광 받을 때 기뻐하셔요. 하나님의 소원이 이거예요. 하나님 당신 영광 받으시는 것이 하나님 소원이에요. 시편 오십칠 편 십일 절 말씀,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셨는데 왜 지으셨는가 하니 영광 받기 위해 지으셨습니다. 영광 받으려고 나를 만드셨다고요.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 말씀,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 여기는 이 종입니다. 여러분도 그래요? 그를 내가 나의 영광을 위하여 지었고 그를 내가 나의 영광을 위하여 만들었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나를 지어 놓으셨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나를 만들어 놓으셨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나를 창, 창조하셨는데, 근데 하나님 원망해요? 근데 불평해요? 근데 죽겠다고 그래요? 근데 한숨 짓고 그래요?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그 사람 좋아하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하나님께 감사 찬송으로 영광 돌리는 여러분 되기 바래요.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영광 돌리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잘 섬김으로 순종하여 열매를 맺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십니다. 하나님 무조건 영광 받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옳습니다. 하나님은 높은 분입니다. 하나님 위대한 분입니다. 하나님 거룩한 분입니다. 하나님 완전하십니다. 계시록 사 장 십일 절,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신 것이 합당하오니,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셨다 그랬어요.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귀한 주일을 맞아, 복된 주일을 맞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우리의 평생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소원하는 마음으로 가득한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근데요, 오늘 하나님께서 영광을 얻되 하나님 당신의 백성들을 통해, 자녀들을 통해 영광을 얻는 것이 아니고 당신을 대적하는 사람들을 통해 영광을 얻을 거라고 그러셨습니다.
하나님 당신의 백성들을 통해 영광을 받으시는 건 너무 당연하잖아요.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이잖아요. 근데 뭐라고 하시는 거니? 바로와 바로의 모든 군대와 바로의 병거와 바로의 병거로 인하여 영광을 얻을 거다 말씀하신 거예요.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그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니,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어요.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은 당신을 경외하는 성도들에게 영광을 받으시는 분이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로 인해 영광을 받으시는 분이잖아요. 하나님 당신을 섬기는 신실한 성도들로 인해, 우리 같은 성도들로 인해 영광을 받으시는 분이잖아요. 근데 바로와 바로의 군대를 인하여 영광을 받으신다는 게 무슨 말씀일까요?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은 두 가지 경로를 통해 영광을 받으십니다. 한 가지 경로는 말할 것도 없이 하나님 당신의 사랑스러운 자녀들이에요. 하나님 당신의 사람들이 하나님께 감사하며 경배할 때, 또 어린애처럼 하나님께 순종할 때 영광 받으십니다. 하나님께서 보배로운 성도 여러분으로 인해 영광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팔 절 말씀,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너희가 순종하여 하나님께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하셨어요. 근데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또 한 가지 경우가 있더라 얘기해요. 거꾸로 하나님 당신의 자녀들을 괴롭게 하는 어떤 문제들로 인해 하나님 영광 받으십니다. 하나님 희한하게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는 어떤 문제로 인해 영광 받으십니다. 바로와 바로의 군대와 바로의 병거와 바로의 병, 마병은 뭐였습니까? 문제였습니다. 이스라엘의 문제였다고요. 가장 골치 아픈 문제였다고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바로 그 문제, 그 골치 아픈 문제로 인해 영광을 받으실 거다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 것들을 통해 영광을 받으신다는 게 무슨 말씀일까요? 그래요, 여러분, 그 문제를 해결하는 기적을 통해 영광을 받으신다는 거예요. 정말 그렇습니다. 존귀한 하나님의 백성 여러분이요, 주님은 잠시 후에 그거를 통해 영광 받으셨어요. 그 문제를 통해 영광 받으셨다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골치 아픈 문제들을 홍해 바닷속에 쓸어 넣어 버리심으로 영광 받으셨습니다. 그때만이 아닙니다. 그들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지금까지 언제나 그래 오셨습니다. 이 종의 인생을 통해 그래 오셨습니다. 나의 숱한 문제들을 해결하심으로 영광을 받아오셨습니다. 우리의 숱한 문제들 해결하심으로 영광을 받아오셨습니다. 우리의 숱한 문제들을 어딘가에 흔적도 없이 쓸어 넣어버리심으로 영광 받아오셨습니다. 내 개인적인 문제들을 쓸어버리심으로, 내 가정적인 문제들을 쓸어버리심으로, 교회적인 문제들을 해결하심으로 영광 받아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떤 문제가 내 앞에 있을 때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겠어요? 골치 아픈 문제가 생겼을 때, 고통스러운 문제가 닥쳤을 때 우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야, 우리 하나님이 이 문제를 통해 어떻게 영광 받으실까? 이걸 기대해야 되는 거예요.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어떤 문제가 앞에 닥칠 때 나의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어떻게 요리해 주실까? 그리하여 이 문제를 통해 어떻게 영광을 받으실까를 기대하며 바라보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밤이 지나면 엄청난 일이 벌어지게 돼요. 여러분 잘 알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동쪽으로 진군해가 홍해를 건너게 됩니다. 그 뒤를 쫓던 애굽 사람들은 수몰의 참사를 당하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그 일은 오늘 벌어지지 않습니다. 내일이 돼야 벌어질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위험이 남아 있습니다. 밤에 바다를 건널 수는 없는 거니까요. 밤에는, 이 밤에는 여기서 밤을 새워야 되니까 얼마나 위험합니까? 얼마나 아슬아슬합니까? 이스라엘은요, 애굽 군대를 등지고 바다를, 바다를 앞에 두고 거기서 밤을 새야 되는 거예요. 밤을 보내야 되는 거예요. 정말 조마조마한 시간이잖아요. 칠흑 같은 밤에 기습이라도 당하면 끝장 아닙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안전대책, 보호의 대책을 다 마련해 놓고 계셨습니다. 밤에 애굽 병사들이 애굽 군대가 이스라엘을 기습하지 못하도록 대비책을 다 세워놓고 계셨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구 절 말씀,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이 뒤로 옮겨가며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갔다 그랬어요. 이스라엘 진에 앞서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진 뒤로 옮겨갔다 그랬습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의 사자란 혹은 여호와의 사자란 대체적으로, 뭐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일반 천사를 가리키는 말이 아니고 이위 하나님, 일위 하나님, 성부 하나님, 이위 하나님, 성자 하나님, 이, 삼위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잖아요. 뭐 서열이 아니라, 서열이 아니라 이위 하나님은 성자 하나님이시잖아요. 성육신 이전에 그리스도를 지칭하는 얘기라 얘기지. 하나님의 사자가 뒤로 옮기시니까 자연히 구름 기둥도 뒤로 이동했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구 절 말씀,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이 뒤로 옮겨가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겼다 그랬어요. 구름 기둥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잖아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옮겨가심에 따라 구름 기둥도 옮겨갔던 거지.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중성을 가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애굽과 이스라엘 진영 사이를 가로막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출애굽기 십사 장 이십 절 말씀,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러서니 저쪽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에는 밤이 밝음으로 밤새도록 저쪽 이쪽에 가까이 못하더라. 할렐루야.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밤새 무슨 일이 생기면 안 되니까요. 밤새 애굽 군대가 이스라엘 기습해가지고 무슨 일이 생기면 안 되니까요. 그럼 하나님 계획에 차질이 생기니까요. 그럼 하나님 뜻이 어긋나 버리니까요. 하나님의 영광을 받지 못하시니까요. 그럼 하나님 당신의 백성들이 수치와 멸망을 당하게 될 거니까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 일어나지 않더라도 걱정하지, 걱정할 거 없어요. 하나님의 역사가 내일 일어날지라도 걱정할 거 없어요. 하나님의 역사는 아직 기다려야 할지라도 걱정할 거 없어요. 하나님의 역사는 오늘 일어나지 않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내일 일어날 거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아직 기다려야 되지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때까지 하나님은 나를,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예요. 놀라운 하나님의 보호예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라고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때까지 혹시 내가 위급한 일을 당하게 되지 않나 염려하지 않아도 되는 줄 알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날이 되기까지, 그 일이 일어나기까지 나는 안전할 거예요. 다치지 않을 거예요. 적군이 바로 뒤에서 나를 노리고 있는 칠흑같이 깜깜한 밤중에도 주님의 사자가 나를 지켜주고 계심을 기억하고 안심하는 성도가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